봄에 유의해야 할 음식물과 그 이유. 봄철은 기온 변화가 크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계절입니다. 이 시기에는 아래와 같은 음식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1. 상한 해산물. 이유 봄에는 기온이 점점 오르면서 신선하지 않은 해산물이 쉽게 부패할 수 있습니다. 조개류나 회는 식중독 위험이 높아집니다. 주의사항 반드시 신선도를 확인하고 가급적 익혀서 섭취하세요. 2. 나물류 봄나물 포함. 이유 달래, 냉이, 두릅 등 봄나물은 해독작용이 뛰어나지만 과다 섭취 시 알레르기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처음 먹는 나물은 소량부터 섭취하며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. 3. 밀가루 음식. 이유 봄철에는 피로감과 춘곤증이 심해지기 쉬운데 밀가루 음식은 소화가 더디고 혈당 변화를 유발해 피로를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나 단백질 중심 식단을 유지하세요. 4. 겨울에 남은 저장식품 김치, 장아찌 등. 이유 겨울에 만든 김치나 장류는 시간이 지나면서 발효가 과도해지고 위산 과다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상태를 잘 확인하고 오래된 것은 가열 조리 후 섭취하세요. 카페인 음료. 이유 따뜻한 날씨로 인한 탈수 증상에 카페인은 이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불면증 유발 가능성도 증가합니다. 주의사항 카페인 음료보다는 따뜻한 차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. 봄철 건강 식습관 팁. 신선한 제철 과일과 채소 섭취하시면 됩니다. 물 자주 마십니다. 아침 식사 거르지 않습니다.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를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